혹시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남성용 패딩을 찾고 계신가요? K2 남성 트리퍼 다운 자켓은 탁월한 보온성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일상은 물론 아웃도어 활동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가볍지만 뛰어난 보온력을 자랑하는 이 자켓은 추운 겨울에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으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착용해도 변형 없이 유지됩니다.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디자인은 다양한 스타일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어떤 룩에도 자연스럽게 매치됩니다. 활동성을 고려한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방풍 기능까지 갖추어져 있어 일상과 야외 활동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지금 바로 K2 트리퍼 다운 자켓으로 겨울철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챙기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